일상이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삶은 예술로 빛난다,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구석 미술관으로 유명한 조원재 작가죠. 그 책 많은 분들이 읽어보셨겠지만 상당히 재밌고 유용한 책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신간, 이 책도 읽어보게 됐습니다. 재미있게 읽었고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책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 책을 오디오북으로 들었어요. 그래서 메모를 많이 남기진 못하고 이 책의 핵심적인 그런 메시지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메모를 했는데, 그 부분이 아무래도 뭐 전체를 통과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적 정체성이라는 개념인데, 이 책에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오죠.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나의 사적 정체성은 무엇인가? 나는 무엇을 좋아하고 또 싫어하는가? 자, 이 책의 제목이 삶은 예술로 빛난다. 근데 우리가 예술이라고 하면 뭐 음악, 미술, 문학 뭐 이런 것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예술이란 보상이 없어도 좋아하는 자기만의 일, 이렇게 얼마 전에 정의를 내려봤잖아요. 우리가 그런 좁은 의미의 예술이라면 그런 사적 정체성을 갖는다, 굉장히 드문 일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술은 보상이 없어도 좋아하는 자기만의 일, 그러니까 예술 이퀄 사적 정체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나의 사적 정체성이 무엇인가, 그런 질문을 던져보고 또 많이 시도해보고, 그래야지만 내 사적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의 정체성, 그러니까 사회적 정체성이 되겠죠. 성인이라면 생활을 위한 직업, 이런 게 사회적 정체성. 그러니까 우리는 자, 사적 정체성과 사회적 정체성 두 가지를 함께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정체성의 복합도를 높여야 된다, 이런 내용도 몇 번 살펴봤는데, 일단 단일 정체성을 가지고 간다 그러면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거나 공허감에 빠질 경우가 많겠죠. 그 정체성 하나가 무너지면 그 인생이 무너지는 거예요. 또 재미도 없고, 그리고 번아웃이 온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번아웃이라는 게 육체적으로 피곤한 게 아니라 하나의 일만 몰두할 때, 그럴 때 번아웃이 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정체성을 가지면 번아웃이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삶의 의미도 하나의 정체성이 무너지면 뭐 나머지가 있고, 공허감도 또 나머지가 있고, 재미도 다른 정체성에서 또 찾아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회활동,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내가 사회적 정체성을 무엇으로 가져가야 될 것인가, 사회적 의무를 어떻게 하고 나의 생활을 위한, 생계를 위한 직업, 벌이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사회적 정체성 뭐 매우 필수적이고 중요하지만, 자, 내가 보상이 없어도 좋아하는 나만의 일, 이런 것은 무엇인가, 이런 사적 정체성도 반드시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 이 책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이 조원재 작가가 사적 정체성을 발견해 가는 과정, 그리고 그 사적 정체성이 사회적 정체성과 통합되는 과정, 그것에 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일, 보상이 없어도 좋아하는 나만의 일, 그걸 하면서 그게 사회적 정체성과 합치된다. 그걸로 돈까지 번다. 이런 개념이 되는 거죠. 재미있는 나만의 일이 직업이 돼서 재미도 있고 돈까지 많이 벌고 이러면 가장 좋겠죠. 우리 삶의 고민은 그 사이, 그 사이에 각자의 가능성의 비율은 다르겠지만 그 사이의 고민에 항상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 나의 사적 정체성이 이러한데 사회적 정체성을 포기하고 이쪽에 몰입해서 이걸 사회적 정체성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그건 너무 위험하죠. 어, 무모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가 일단은 함께 가야 됩니다. 함께 가면서 사적 정체성을 발전시켰을 때, 아, 이게 사회적 정체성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겠구나. 그러면 뭐 운 좋게 합치될 수도 있는 것이고, 하지만 그런 경우는 매우 드물다. 대다수의 인생은 이 두 가지를 함께 병행해서 가는 것이다. 이걸 우리가 명확히 하면 불필요한 삶에 대한 좌절감, 이런 걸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의 사적 정체성이 너무 강렬한데 내가 이 왜 사회적 정체성에 내 에너지와 시간을 뺏겨야 되는가, 이게 또 인생의 좌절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쉽게 합치되는 경우는 별로 없다. 대다수는 함께 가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튼 중요한 건 나의 사적 정체성이 무엇인가, 이걸 찾지 못한 분들은 자, 찾아가면서 그거를 내 삶의 예술로 만들고, 이 책의 제목처럼 삶은 예술로 빛난다. 사적 정체성으로 빛날 수 있는 삶을 만들어 가자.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적 정체성에 관한 태도인데, 애매한 재능은 잔인하다. 돈이 안 되는 재능은 잔인하다. 뭐 똑같은 얘기 같은데 어, 이런 인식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적 정체성에 관한 우리의 태도를 어떻게 가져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좋은 내용이 있어서 한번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엘리자베스 길버트라는 작가가 쓴 책이죠. 이 작가는 십 년 정도 글을 열심히 썼는데 글로 번 돈이 한 푼도 없었대요. 그리고 책을 출간하고 나서도 그 이후에 십 년 동안 여전히 빚을 지지 않기 위해서 여러 직업을 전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글 쓰는 일, 이게 사적 정체성인데 이걸 사회적 정체성을 만들기 위해서 뭐 올인을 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이게 대박이 나서 여튼 글쓰기를 이제 운 좋게 직업으로 갖게 됐는데, 이 엘리자베스 길버트 십오 세 때 자신의 재능에 대해서 이런 엄숙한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절대로 너희에게 금전적으로 부양해 주길 요구하지 않을게. 언제나 내가 너희를 부양하겠어. 아, 너무 멋있는 그런 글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재능이 있으면 아유 이런 애매한 재능, 이런 돈도 안 되는 재능, 이렇게 자기 속에 그 어린 예술가를 구박하고 타박하잖아요. 근데 엘리자베스 길버트는 그러지 않았죠. 자기 안에 어린 예술가에게 절대로 너에게 나를 금전적으로 부양해달라고 요구하지 않을게. 내가 너희를 부양하겠어. 그래서 항상 뭐 웨이트리스를 한다거나 그런 시시하고 작은 일이라도 열심히 하면서 자신 속에 그 어린 예술가, 글쓰기, 창의력 이런 것들을 본인이 보살핀 거죠. 본인이 부양하면서. 그래서 우리가 내 삶을 예술로 빛나게 해줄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주는 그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할 일이잖아요. 내 안에 어린 예술가에게 이런 애매한 재능 같은 놈 이러지 말고 너에게 부담 주지 않겠어. 언제나 내가 너희를 부양하겠어. 이런 태도를 가져야 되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사적 정체성 지키기인데 아티스트 웨이를 쓴 줄리아 카메론의 이야기예요. 우리는 사적 정체성을 보살피고 지켜나가는 데 있어서 사실 그 과정이 쉽진 않아요. 왜냐면 이 타인의 시샘과 질투, 냉소가 난무한단 말이에요. 왜 그러겠어요? 자, 그 사람은 사적 정체성, 자기 인생의 예술, 일종의 꿈을 포기를 한 거예요. 나는 포기했는데 너는 그걸 가져가? 그러니까 시샘과 질투를 보내고 냉소를 보내는 거죠. 야, 사회적 정체성이나 똑바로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난무하는 이 정글 같은 곳에서 내 안에 어린 예술가를 지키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일단 나의 사적 정체성을 밝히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괜히 이야기해봐야 시샘과 질투, 냉소, 듣지 않아도 될 말을 듣는 거예요. 그리고 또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과 만나지 않는 것, 어, 그것도 방법이 되겠죠. 대신 평가와 비난이 아닌 격려와 사랑을 함께 나눌 동지를 구하라. 결국 인간 구원이라는 거는 각자 자기만의 아주 작은 영역들, 사적 정체성 이런 것들이 아주 다양화되고 그런 다양한 모습들을 서로 격려하고 사랑해주고 인정해주고, 그게 일종의 인간 구원이 되지 않을까. 지금 우리는 너무나 하나의 사회적 정체성이라는 뻔한 예외 없는 그런 루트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벗어나면 시샘, 질투, 막 냉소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괴롭히는 거죠. 내가 먼저 포기했으니까 너도 포기해, 이렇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런 삶은 빛날 수가 없는 거죠. 빛나기 위해서는 자기만의 그 무엇, 사적 정체성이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나만 이렇게 힘든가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이것도 보편적인 거구나. 시샘과 질투, 냉소 이런 것들 일반적인 거구나. 그래서 가급적 멀리하고 가까이 하지 말고 그런 것들을 함께 격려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그룹, 그런 속에서 삶을 또 살아내는 게 행복을 지키는데 실제적으로 또 가장 중요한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커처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